명훈님 그래도 제로 사랑하시죠? 이러시는데 사랑했지. 과거형으로 얘기해야지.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뭐 할 거냐면요, 루델팡 바지를 바꿉니다. 자, 윗잠 삼십육 퍼센트 바지인데 에디가 이천백만원 컷했어요. 에디가 이천백만원 만에 뜬 거라 더 이상 못 돌리겠습니다. 저 플러스 일 없애고 싶긴 하거든요. 자, 요거 일단은 놀긍 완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기 만약에 놀긍 완작이 완료가 되면 오른쪽 거 이제 기존에 끼고 있던 거는 블래스터로 줍니다. 자, 놀긍 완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참고로 지금 여러분들 육사, 육사, 육삼작이거든요. 자, 오랜만에 루델팡 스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이 힘육에 인트 육이야. 저 공육이면 대박인데, 씨. 덱스 삼 힘 일. 제발. 야, 근데 너무 안 발리는데요? 야, 이거 육십 퍼센트 맞냐? 자, 리턴. 공육! 힘 삼! 야, 이거지! <laughs> 바로 멈출게요. 자, 이제 한 작은 육삼입니다. 야, 이제 네 장 남았다. 공육 힘 삼! 와! <laughs> 바로 멈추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육삼 추가요. 이거지, 이거지. <laughs> 자, 세 장 남았다, 얘들아. 공일 힘 이, 공사의 힘 삼 까비, 공일 힘 일, 공이의 힘 일, 방어력 육의 힘 일. 야, 확실히 스공은 올라가겠네요. 리턴. 에이씨. 명훈아! 명훈아, 신발이랑 모자 둘 다 넘겨. 나, 나 이번에 십삼 일 전에 무릉도장 컨텐츠 한번 해야 되거든. 그래서 받을 수 있으면 좀 빨리 받는 게 좋긴 한데, 그게 독촉이 아니라, 아, 받고 이번 달에 돈 줘도 돼? 아, 뭐, 보통 사기꾼이 저렇게 말해요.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 저 명훈이 모자는 이제 아들 무릉 치려고 필요한 거예요. 너 거를 가져가고 싶은 이유가 그냥 힘 삼 퍼센트 차이야. <laughs> 단지, 단지 그 이유야. 이게 공육이 붙을 확률이 육 퍼센트면 은근히 높거든? 공육 힘 사, 그렇지! 육사 붙습니다! 와, 오늘 육사, 어, 좋습니다, 여러분.
야마토왕님 별
아우, 저 너무 깔끔한데요?
와, 스공 이제 마이너스 오만 오천. 자, 리턴. 공격의 힘력 이거지! <laughs> 미쳤다! 자, 육육 좋습니다. 야, 이제 황망, 황망. 야, 오늘 좀 놀긍 잘 되네. 이게 바로 명토템의 힘인가? 오, 스칼렛 이어링도 팔렸네요. 아, 오늘 템 왜 이렇게 잘 팔려? 자, 마지막 장 달려갑니다. 야, 지금 오늘 잘 되는데? 아, 개 좋아. 리턴? 와, 방육 힘 일. 공이의 힘 육. 아, 육육이었으면 좋았는데. 열 장, 이십 장? 리턴 실수가 남았다 같은 소리 하네, 이씨. 아, 공사 힘 일. 공이의 힘 이고요. 공일의 힘 삼. 요걸로 안 뜨면은, 야, 경매장에서 사야 되겠는데?
리턴 놀긍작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네.
와, 씨, 미쳤다. 형, 교관올긍 삼십 장 지원하면 받냐고? 주면 받지, 집타포스야. 나도 받아. 아이, 개새끼. 일단 저, 일단은 저 얼굴, 얼굴 보면 그냥 관상 나와, 그냥. 명훈아, 오늘 방송 끝나면은 전화할게. 나랑 심도 있는 대화를 좀 나눠보자고. 뭔 소리야, 명훈이 신발 팔면 싱글 벙글이지. 솔직히 제로 슬슬 접을 때 됐지. 명훈이 호영 존나 세잖아. 지금 호영 스펙업 할 생각에 싱글 벙글이라니까? <laughs> 제로야 안녕, 봐봐 저러고 있잖아. 명훈님 그래도 제로 사랑하시죠? 이러시는데 사랑했지. 과거형으로 얘기해야지. 요즘은 내가 볼 땐 마음이 호영밖에 없다니까. 아니 악질이 아니고 진짜로. 놀, 팡이님 놀긍 일억 사천구백에 올려놨으니까 사주세요. 거기까지 안 가요. 사천구백 층은. 힘육공이. 아 진짜로. 공사 인트 육 방육. 아, 아. 아니 공육 왜 이렇게 안 뜨지? 리턴. 마 막작이 운이 안 좋네. 공육! 아 힘의 씨. 아 근데 이거 막작인데 너무 아까운데? 여태 잘 뜬 게 좀 아까운데 이러면? 육사작으로 가자. 야 그러면 육육 아니면은 육사작이 될 순 없어요. 육삼이 한 장 발린 육사작. 그 여러분 놀긍 리턴 육육이 한 작 하는데 오백만 원이에요. 기대비용이. 그거 다 해놓잖아? 그러면은 상위템 나와서 오열합니다. 그쯤 되면. 아 진짜 공육 더럽게 안 뜨네 진짜로. 아니 진짜. 어.
어, 공격 힘 육십! 원경리! 육육 마무리 갑니다! 평균 육십사 이상입니다. 와, 와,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나. 자, 수공이 무려 삼십팔만 칠천사백팔십사 올라요. 자, 이제 새로운 바지 착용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대충 힘 몇 정도 증가하는지 볼게요, 대충. 와, 사오백 정도 증가했네요. 캬, 바지 하나로, 씨. 힘 사오백 정도 증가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 바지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느냐? 블래스터에 줍니다. 자, 블래스터에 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러분 루델팡 바지 스펙업 했습니다. 스펙업 했고요. 자, 오늘 루델팡 여러분들 놀긍으로 우리 새로운 바지 만들어 봤고요. 자, 스펙업 완료, 완료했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